아,
아, <clears throat> 들어왔는데 방이 바뀌어 있었네.
그런 경우도 있구나. 안녕하세요.
We've got to capture the objective.
아, 오늘 주말이니까 네, 좀 달려야죠. 핑도 이제 해결이 됐으니 어디 한번 시험해 봅시다. 미꾸라지의 효능을. 아, 뭔가 게임이 부드러워졌어요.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남원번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이 부드러워졌습니다. 갑자기 미꾸자, 미꾸라지를 쓰니까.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Hurry up! Protect the objective. Capture the objective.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훈련병의 하루. <laughs> 아, 이따가 라면, 라면이나 먹을까? 배고프면.
A sentry kit is
그
집에
available near your location.
미꾸라지 가격 얼- 얼마 정도예요?
I can see a plane.
그거 미꾸라지가 그러니까 어떻게 저거 뭐지? 한 달에 얼마 이게 아니고 저거예요. 종량제 같이 쓰는 만큼 하는 거라서 충전해놓고 그냥 달면은 또 충전하고 이렇게, 이런 방식이 있던데.
Enemy soldier!
어, 바로바로 죽어 이거.
부럽네요. 전 한 이 초 뒤에 죽.
I'm looking at a machine gun. Don't let them take the objective.
어, 미꾸라지 좋다. 미꾸라지 덕분입니다. 어, 안 죽을 수 있다 나는. 미꾸라지 때문에. 니들 다 죽었다. 어, 미꾸라지. 오! 봤습니까? 두 명 동시에? 오! 와!
That's a scout. One of theirs.
아, 죽었고. 데빌뮤즈님 안녕하세요.
하루 다섯 시간 쓴다고 했을 때 삼에서 오천 원? 아니, 미꾸라지 덕분에 제가 지금 kill을 하고 있어요. 아, 뭐야. 아, 라이트 탱크 가는 길에? 어, 진짜, 아, 이러, 이러. 이거 봐. 아까 같으면은, 이거 봐, 이거 아까 같으면 안 맞았어요, 이거. 이건 안 맞는 거고. 이거 봐, 이거 봐.
왜 공격이 있는데 잘 안 해줘?
저 아까, 아, 여기 또 있다. 아직도 있다. 아, 이거, 아, 저거. 케이블에 있었으면 내 건데. 이거 봐. 내가 원하는 대로 싸진다니까요. 봤습니까? 미꾸라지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자식아! 아까랑 다르지 않습니까, 플레이가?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미꾸라지의 힘입니다. 맞췄죠? 어잉?
We control all objectives.
미꾸라지 쓰니까 죽지도 않아, 이거 봐. 제가 칼방 쏘는데 저 죽지도 않아요, 미꾸라지 때문에. 대박이네.
제 말 들려요?
Return to the combat area.
네네, 잘 들려요.
아니 미꾸라지 하니까
Return to the combat area.
내가 하고 싶은 플레이가 다 나와요. 미꾸라지 어
An enemy airship is en route.
미꾸라지 저기 사장님, 저한, 저한테 광고 좀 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아, 제 말 들려요?
네, 들려요.
Look lively! Enemy shock trooper!
아, 나 왜 넘어가냐.
Return to the combat area. Return to the combat area. An enemy airship has arrived.
아, 이제 게임 할만하다. 아, 진짜. 와, 진짜 할만하다. 아니, 상대방이 뭐 밀리는 것도 밀리는 거는 뭐 그것 때문에 이기는 건 맞는데, 밀, 아, 우리가 엄청 미는데 아까 같은 경우에는 핑이 높을 때는 kill을 잘 못했거든요.
Halfway there, we have the upper hand.
근데 지금 차이를 보십니까? 아, 핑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러니까 아, 그 뭐라 그래야지?
반응 속도가 느려져요.
아, 그쵸. 정확합니다. 사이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와, 와. 일단은 효과, 아니, 저, 저 핑이 저렇게 낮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좋아요. 그냥 이거 돈 주고 할만해 이거는.
Return to the combat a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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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turn to the combat area.
어, 반샷인데 쟤.
You see him, the shock trooper.
봤습니까? 와, 미꾸라지 찬양이. 저 지역에선 소리 작아지고 화면도 어두워지고, 아, 나가면 안 되는 데를 나가서 그래요. 그러니까 일종의 하지 말라는 경고, 돌아가라는 경고입니다.
메타라면 그래요.
어제 케이티 뻥핑이라는 소리 있던데 사실인가요?
Return to the combat area.
글쎄요, 모르겠어요. 아, 더 돌아가야겠다.
Return to the combat area.
어, 미꾸라지. 어, 미꾸라지. 아, 미꾸라지. 아, 진짜 이거 왜 내 진작에 안 했는지 모르겠네, 이거. 와, 진짜 이거 진짜 쾌변. 와, 미꾸라지! 아, 미꾸라지!
그거 얼마 받고 온 거예요?
네?
얼마 받고 온 거예요?
아, 이제 광고 들어와야 됩니다. 이거 지금 좀 노리고 있어요, 지금.
Return to the combat area.
유튜브 영상 올릴 때 미꾸라지 사장님 보라고 해야겠다.
Enemy scout. Sighted.
어, 미꾸라지.
Return to the combat area.
아, 이제 이놈들 비행기로 들이박네.
아, 이건 내 잘못. 미꾸라지 잘못 아님. 와,
벌써 끝났네.
미꾸라지 최고입니다. 여러분, 미꾸라지 쓰세요. 와, 게임이 달라집니다. <laughs> 미꾸라지. 아, 미꾸라지. 아, 미꾸라지 같은 이런 좋은 서비스를 제가 이제 알다니. 미꾸라지 사장님, 제가 많이 홍보하겠습니다. 음, 이메일 주소는 저기 유튜브에 있으니까 연락주세요, 미꾸라지 사장님.